네, 첫 번째 췌장암의 가장 많은 발병 원인은 현재 췌장암 환자의 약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가
췌장 문제가 심각해지면 일어나는 질환들은 무엇이 있나요?
네, 췌장이 일단 기능을 상실하게 되면 이제 소화와 혈당에 문제가 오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당뇨 전 단계 당뇨병으로 이어질 수가 있고, 손상되는 이 췌장이 계속적으로 이제 일을 해야 되다 보니까 점점 염증으로 발전을 하게 됩니다. 어, 일을 많이 하게 되면 그 부분에서 활성산소도 많이 발생을 하면서 정상적인 항산화 영양소가 부족할 때는 염증이 계속 유발이 되거든요. 이 손가락을 많이 쓰다 보면 이 손가락 염증이 생기고, 관절을 많이 쓰다 보면 관절에 염증이 생기는 거랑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활성산소 유발로 인해서 췌장에서도 계속적으로 호르몬도 만들고 소화효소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 기능에 이제 압박을 받게 됩니다. 췌장 세포들이 굉장히 이제 일을 많이 하게 되면서 염증으로 발전하면 이제 췌장염으로 커질 수가 있는 거죠. 이 췌장염은 급성으로 오기도 하고 만성으로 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급성, 만성 췌장염이 왔다가 급성일 경우에는 사실 금방 해결이 돼서 큰 문제가 없을 텐데, 이제 만성적으로 이어질 때는 췌장 손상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집니다. 네, 만성 췌장염은 이 염증이 또 오래되면 혹이 생기기도 하면서 췌장암으로 발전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당 조절로 인해서 당뇨 전 단계나 당뇨 문제 이런 문제가 왔다가 이제 췌장염으로 인해서 췌장암까지도 가게 될 수 있죠. 그 과정 중에는 이제 소화불량이라는 과정이 계속 지속이 됩니다. 먹어도 소화가 잘 안 되니까 굉장히 이제 고통스러운 예, 몸이 되는 거죠. 체력도 굉장히 떨어지게 되고 먹지 못하게 되니까 여러 이제 면역 쪽에서도 아, 많은 문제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복부 통증이나 등의 통증도 호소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췌장이 아프다는 것은 사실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먹고 소화시키고 활동하는 모든 게 매우 그냥 친숙하게 편하게 이루어져야 되는 과정이잖아요. 근데 이게 타격을 받기 때문에 일상에서도 굉장히 이제 불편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근데 불편함이 있을 때 해결을 하시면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그 불편함을 참고 참고 또 참아서 만성으로 이어졌을 때 이렇게까지 심각하게 진행이 되는 것을 차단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췌장암의 발병 원인은 무엇인가요?
네, 첫 번째 췌장암의 가장 많은 발병 원인은 현재 췌장암 환자의 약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가 이제 흡연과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뭐 담배를 핀다고 다 췌장암에 걸린다, 이제 이거는 아니라는 것을 아시겠죠? 하지만 담배 속 발암 물질이 췌장에 염증을 유발하고 또 돌연변이를 유도한다라는 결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흡연자가 비흡연자보다 췌장암의 발병 비율은 두 배에서 세 배 더 높은 통계로 나타납니다. 두 번째는 이제 비만과 대사증후군입니다.
뭐 비만과 대사증후군 사실 다 연결된 말이죠. 같은 말인데, 일단 복부 비만이 있을 때는 인슐린 저항성이 굉장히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기 때문에 췌장에서는 인슐린을 어떻게든 잘 공급을 하기 위해서 췌장이 계속 과부하가 걸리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뭐 고지방, 고당질, 고단백 식사가 어, 만성적으로 염증을 유발하고 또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기 때문에 이제 암에 걸리시는 환경을 조성하게 됩니다. 어, 세 번째는 이제 과음으로 인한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과음을 한다는 거는 이제 술은 몸에서 불필요한 화학물질이 있잖아요. 이것을 해독하기 위해서 간에서 그리고 췌장에서 계속 어, 소화시키기 위한 노력을 하기 때문에 어, 염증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이 화학물질은 당연히 몸에서 불필요한 성분이잖아요. 그래서 만성 췌장염의 원인이 바로 지속적인 음주, 과음이 되겠습니다. 만성 췌장염 상태를 또 계속 오랫동안 두는 것도 이제 염증이 계속 발전이 되면 암이 되기 때문에 췌장암의 원인으로 될 수가 있습니다. 또 당뇨병도 오래 지속을 시키면 안 됩니다. 췌장암 환자들의 구십 퍼센트가 당뇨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당뇨병 상태다 그러면은 췌장의 건강이 계속 위협을 받고 있다를 반드시 인지하셔서 췌장암을 예방하는 꼭 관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당뇨병 상태에서 또는 당뇨 전 단계에서 굉장히 단순하게 이 혈당만 조절하고 노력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혈당만 뭐 떨어지면 아무 문제 없겠지라고 단편적인 관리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혈당 자체가 아니고 우리 몸의 소화 과정으로 인해서 췌장이 지치는 식사인지 췌장이 편안한 식사인지 이것을 반드시 따져보셔야 돼요. 단순히 혈당 그 수치에만 예민하게 하지 마시고 합성 가공식품인지 초가공식품인지 자연의 음식인지 이것을 꼭 구분하시면 좋겠습니다. 췌장암까지 간다는 것은 정말 나의 식이습관이 췌장을 매우 지치게 하는 결과를 초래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의 평상시 식이습관이 소화가 너무 항상 뭔가 부담스럽고 불편하고 음식만 그 소화시키려고 하면 굉장히 고통스러운 상태다, 그 전조 증상을 보여줄 때 반드시 관리를 하셔서 암까지 꼭 이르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췌장암의 전조 증상, 어떤 것이 있을까요?
췌장암의 전조 증상으로는 복부와 등의 지속적인 통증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췌장의 위치가 복부와 이 등에도 가깝기 때문에 명치부의 통증이 계속 있을 때, 이것이 등으로 퍼져나갈 때, 이럴 때는 어, 췌장의 건강을 좀 의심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특히 식사 후와 밤에 그 통증이 더 커집니다. 식사만 하면 또는 식사 중간에도 굉장히 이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럴 때 췌장 건강을 꼭 체크해 보시고, 등의 통증이 나타나는 것은 췌장의 위치가 등과 가까워지기 때문에 나타나는 전형적인 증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원인 모를 체중 감소가 일어날 때도 암의 전조 증상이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럴 때는 식욕이 여전히 있는데 갑작스럽게 또는 계속 지속적으로 체중이 줄어들 때 뭔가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체중이 준다는 것은 우리가 먹은 음식이 흡수가 돼서 내 몸에 영양소로 피와 살로 잘 전환이 안 되는 상태입니다. 어, 그래서 췌장에서 소화 효소를 분비하기 때문에 소화효소가 안 만들어질 때도 나타난 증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체중 감소가 일어날 때. 네, 세 번째는 지방이 소화되지 않아서 변에 기름기가 있거나 묽은 변, 지방변이 나올 때입니다. 췌장의 소화효소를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지방의 소화효소도 역시 췌장이 만들어냅니다. 췌장암 상태에서는 췌장이 잘 소화효소를 못 만들잖아요. 그래서 특히 지방의 소화효소 리파아제는 췌장에서만 만들기 때문에 지방 소화가 특히 더 잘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방변이 있을 때, 어, 묽은 변이 나올 때, 지방이 뜬 이런 모습이 있을 때는 췌장암의 전조 증상으로 의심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와 연관지어서 계속 이제 소화불량이 상태가 오래될 때, 약간만 먹어도 더부룩할 때, 또 구역질이나 속쓰림이 많을 때, 잦은 가스나 복부 팽만감이 있을 때 역시 췌장암의 전조 증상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또 추가적으로는 황달 증세도 췌장암의 전조 증상으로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췌장의 이 머리 쪽이 암이 생기면 담관을 막아버립니다. 담즙이 흘러가는 통로가 막혀서 황달이 일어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피부나 눈의 흰자위가 노랗게 변하거나 소변이 너무 진하게 나온다거나 대변이 회색으로 변하는 모습까지 같이 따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소화 문제, 식욕 부진의 문제, 통증 문제, 또 황달, 또 지방변 이런 증상들이 췌장암의 전조 증상으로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